네, 맞습니다. 오늘 썸네일 보고 많이들 분노하셨을 겁니다. 효도라는 고귀한 이름으로 당신의 슬픔을 이용하고 은근슬쩍 당신의 지갑을 털어가던 그 배짱 장사. 이제 그 인질극의 시대가 비로소 끝이 나고 있습니다. 자, 솔직히 말해봅시다. 요즘 장례식장 갈 때 어떤 생각 드시나요? 고인을 추모하는 마음도 있지만 한편으론 이 형식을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은 피로감이 밀려오지 않습니까? 실제로 최근 조사에 따르면 3040 세대의 60% 이상이 이런 형식적인 조문 문화에 극심한 피로감을 느끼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부모님 가시는 길인데 최고급으로 해야 한다는 상술에 휘말려 수천만 원을 긁고 나서 나중에 카드 명세서를 보며 한숨 쉬는 일. 이건 효도가 아니라 비극입니다. 이 불합리한 고리가 드디어 끊어지고 있는 겁니다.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한 번이 진실을 알리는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아주 기이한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통계청 발표를 보면 2024년 사망자 수는 35만 8천 명으로 역대 최다치를 기록했습니다. 상식적으로 손님이 이렇게 넘쳐나는데 가게가 망한다는 게 말이 될까요? 그런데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지방은 물론이고 수도권 외곽의 장례식장들이 줄줄이 폐업 도미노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른바 죽음의 크로스가 발생한 겁니다. 사망자는 치솟는데 장례식장의 수익은 바닥을 뚫고 지하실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불경기가 아닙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장례식장의 수익 공식기 뿌리부터 썩어 문드러졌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그럼 대체 무엇이 이 거대한 산업을 무너뜨리고 있는 걸까요? 범인은 코로나도 아니고 인구 감소도 아닙니다. 놀랍게도 그 범인은 우리가 매번 장례식장에서 마주하던 육개장 한 그릇에 숨어 있습니다. 장례식장의 멸망은 육개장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장례식장에서 육개장 한 그릇 드실 때 그 원가가 얼마인지 상상이나 해보셨습니까? 밥 한 공기, 육개장 한 대접, 반찬 몇 가지. 이게 시중식당의 몇 배 가격으로 책정되어 당신의 계산서에 찍히고 있습니다. 장례식장이 망해가고 있다는 건 더 이상 사람들이 이 육개장 사기극에 속아 넘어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자, 여기서 장례식장의 진짜 정체를 폭로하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장례식장을 고인을 모시는 빈소 임대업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들의 실체는 조문객을 인질로 삼은 초고마진 뷔페 식당입니다. 빈소 대여료는 그저 미끼일 뿐입니다. 진짜 돈은 음식과 매점 수익에서 나옵니다. 전체 매출의 60%에서 많게는 70%가 먹고 마시는 데서 발생하죠. 매일 아침 서울 광장에서 수표 뭉치를 쏟아붓고 불을 지르는 광경을 상상해보세요.
우리가 장례식장에서 허비하는 음식값이 딱 그 꼴입니다. 식당인데 밥 먹을 손님이 오지 않는다. 그럼 그 사업은 당연히 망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실제로 장례식장 풍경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불과 10년 전만 해도 밤새도록 시끌벅적하고 화투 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평균 조문객이 400명은 좋게 넘었죠. 하지만 지금은 어떻습니까? 저녁 9시만 돼도 빈소가 썰렁합니다. 100명 채우기도 힘든 게 현실입니다. 장례식장 주인들 입장에선 공포 그 자체일 겁니다. 300명이 와서 먹어줘야 할 육개장이 그대로 싱크대에 버려지고 있습니다. 이 텅 빈 테이블은 단순히 인맥이 줄어든 결과가 아닙니다. 장례식장에 꼭 직접 가야 한다는 사회적 합의가 완전히 무너졌음을 상징하는 아주 무서운 풍경입니다. 결정타를 날린 건 코로나가 남긴 계좌이체 문화입니다. 마음만 보내세요. 이 한 문장이 장례식장의 숨통을 끊어놓았습니다. 이제 부조금은 스마트폰 터치 한 번으로 끝납니다. 상주 입장에선 조문객 맞이하느라 기운 뺄 필요 없고 돈은 똑같이 들어오니 오히려 이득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장례식장 주인에겐 이건 재앙입니다. 축의금 봉투는 두둑해져도 육개장 그릇은 비어 있으니 매출의 70% 가증발해버린 겁니다. 빈소가 꽉 차 있어도 음식이 안 팔리면 적자가 나는 기괴한 구조. 이 비효율적인 시스템이 유지될 리가 있겠습니까? 결국 이 모든 피해는 고스란히 상주에게 돌아갑니다. 조문객은 안 오는데 장례식장은 계약된 기본 음식 세팅비를 요구합니다. 손님도 없는 썰렁한 빈소에서 상주는 민망함에 고개를 숙이고 정작 결제할 때는 수백만 원어치의 버려진 음식값을 지불해야 합니다. 평균 장례 비용 1,500만 원 중 음식값이 차지하는 비중을 보면 이건 정말 말도 안 되는 코미디입니다. 이 비합리적인 구조를 깨닫는 순간 사람들은 분노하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왜 저들의 배를 불려주기 위해 부모님의 마지막을 이토록 낭비하며 보내야 하는가? 라는 근본적인 질문이 터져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사람들은 이제 영리한 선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과거에는 돈 없는 사람들이나 어쩔 수 없이 하는 줄 알았던 무빈소 장례, 즉 직장이 이제는 하나의 당당한 트렌드로 양지에 올라왔습니다. 빈소를 차리지 않고 고인을 바로 안치실에서 화장장으로 모시는 방식이죠. 수도권 통계를 보면 무빈소나 가족장 비율이 이미 50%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급격히 늘어날까요? 단순히 돈이 없어서일까요? 아닙니다. 이건 남의 눈치라는 보이지 않는 감옥에서 탈출해 진짜 추모가 무엇인지 고민하기 시작했다는 아주 건강한 신호입니다. 구체적인 숫자로 한번 비교해 봅시다. 보통 3일장을 치르면 평균 1,500만 원 정도가 깨집니다. 그런데 무빈소로 진행하면 얼마가 드는지 아십니까? 300만 원이면 충분합니다. 무려 1,200만 원 차이입니다.
1200만 원. 이 돈이면 부모님 생전에 1년치 생활비를 대드릴 수 있는 큰 돈입니다. 돌아가시고 나서 육개장 끓이는데 1200만 원을 태울 것인가? 아니면 살아생전 따뜻한 밥 한 끼에 더 보탤 것인가? 이 엄청난 가격 차이를 확인하고도 남의 눈 때문에 1200만 원을 허공에 날리시겠습니까? 현명한 사람들은 이미 이 현금 방어의 가치를 깨닫고 실천에 옮기고 있습니다. 장례식장들도 바보는 아닙니다. 자기들의 밥그릇이 위협받으니 이제 치졸한 꼼수를 쓰기 시작했죠. 위생이 우려된다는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며 외부 음식 반입을 철저히 막습니다. 그러고는 내부 매점에서 파는 생수나 음료수를 편의점보다 3배 넘는 가격에 팝니다. 이건 거의 독과점 수준의 폭리입니다. 최근 공정거래위원회가 이런 횡포의 시정 조치를 내린 사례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카르텔의 발악이 오히려 소비자들의 정을 더 떨어뜨리고 있습니다. 이럴 거면 차라리 빈소를 안 차리고 말지라는 확신을 심어주며 탈장례식장 현상을 가속화하고 있는 겁니다. 더 기가 막힌 건 수의와 관에 숨겨진 가스라이팅입니다. 부모님 마지막 가시는 길인데 좋은 거 해드려야죠 라는 그 한마디. 여기에 넘어가 수백만 원짜리 수의를 고릅니다. 그런데 생각해보세요. 화장터 불길 속에 들어가면 한 시간 만에 재가 되어 사라질 천 조각에 수천만 원을 쓰는 게 정말 효도일까요? 원가는 몇만 원도 안 하는 중국산 삼베가 특급 수의로 둔갑해 팔리는 실태를 보면 피가 거꾸로 솟습니다. 이제 3040 세대는 이런 허례허식에 대해 혐오감을 느낍니다. 썩어 없어질 것에 돈을 쓰기보다 고인의 뜻을 기리는 데 집중하겠다는 겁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완벽한 화장 국가입니다. 2025년 기준 화장률이 95%를 돌파했습니다. 산에 묻는 매장 문화는 사실상 종말을 맞이했죠. 매장이 사라졌다는 건 관리해야 할 산소 개념도 희미해졌다는 뜻입니다. 화장이 기본값이 되니 장례 절차는 자연스럽게 간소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굳이 3일 동안 빈소를 지키며 밤을 새울 이유가 사라진 겁니다. 시대의 흐름은 이미 간소함을 향해 달리고 있는데 장례식장만 과거의 고마진 수익 모델에 매달려 있으니 붕괴는 필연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인구 구조의 변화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이제 1인 가구 비중이 35%를 넘었습니다. 조문객을 부를 형제도 없고 상주를 맡을 자녀도 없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런 분들에게 거창한 빈소는 사치일 뿐만 아니라 감당할 수 없는 짐입니다.
고독사가 늘어나고 무연고 사망자가 급증하는 현실에서 과거의 품앗이 장례 시스템은 더 이상 작동하지 않습니다. 장례식장이 망해가는 건 단순히 경기가 나빠서가 아니라 우리 사회의 근간인 가족 구조 자체가 기존의 장례 시스템을 지탱할 수 없게 변했기 때문입니다. 이건 시작일 뿐입니다. 우리보다 먼저 초고령 사회에 진입한 일본을 보십시오. 화장장이 부족해서 시신을 며칠씩 집에 모셔두거나 전용 호텔에 맡기는 장례 난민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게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닙니다. 당장 5년 뒤 한국의 모습입니다. 지금 장례식장이 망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화장장 예약 전쟁이 일어나는 게 진짜 위기입니다. 시스템의 병목 구간이 바뀌고 있는 겁니다. 이제는 빈소를 화려하게 꾸미는 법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고인을 품격 있게 그리고 신속하게 보내드릴 수 있을지를 고민해야 하는 시대로 진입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장례 산업의 숨통을 완전히 끊어버릴 결정적인 변화가 하나 더 터졌습니다. 바로 2025년 1월부터 시행된 산분장 합법화입니다. 이전까지는 바다나 산에 골분을 뿌리는 행위가 법적으로 애매하거나 금지된 경우가 많았죠. 하지만 이제는 전면 합법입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제는 비싼 돈 들여 납골당을 분양받거나 묘지를 만들 필요가 아예 사라졌다는 겁니다. 묘지 관리비 0원, 납골당 안치료 0원, 공간에 지불하던 수천만 원의 비용이 문자 그대로 바람과 함께 사라지는 시대가 열린 겁니다. 법이 바뀌었으니 굳이 장례식장의 고가 상품에 매달릴 이유가 더더욱 없어진 것이죠. 장례식장 다음으로 무너질 타자는 바로 납골당입니다. 죽어서도 강남 명당을 따지고 몇 평짜리 봉안당 인가를 자랑하던 그 죽음의 부동산 거품이 순식간에 빠지고 있습니다. 평생 관리비를 내야 하고 자식들에게 그 부담을 물려줘야 하는 납골당 대신 자연의 품으로 돌려보내는 산분장이나 수목장을 택하는 수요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본관 시설 이용률은 이미 하락 곡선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죽어서까지 집세를 내야 하는 불합리한 시스템에 사람들이 노를 외치기 시작한 겁니다. 부동산 거품이 꺼지듯 사후 세계의 부동산 사기극도 이제 그 막을 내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이 불안한 마음에 가입했던 상조 서비스, 그 실체는 또 어떨까요? 미리 돈 내면 나중에 싸게 해준다는 그 달콤한 약속, 사실은 거대한 함정입니다. 수십 년 뒤에 물가 상승률은 전혀 반영되지 않은 채 정작 필요할 때 부르면 온갖 추가 비용을 요구하기 일쑤입니다. 게다가 상조업체가 폐업이라도 하면 내 피 같은 돈을 돌려받기도 하늘의 별 따기죠.
실제로 상주업체 폐업 시 피해 구제율은 처참한 수준입니다. 이 불안정한 시스템에 목돈을 묶어두느니 차라리 그 돈을 내가 쥐고 있다가 필요할 때 합리적인 후불제를 이용하는 게 훨씬 낫다는 인식이 이제는 상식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무빈소라고 하면 왠지 초라하고 고인에게 죄송한 마음부터 듭니다. 하지만 생각을 바꿔보십시오. 진짜 추모의 품격은 육개장 그릇 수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하루 꼬박 24시간을 술 취한 조문객 뒤치다꺼리하고 육개장 나르느라 정작 고인의 얼굴 한번 제대로 못 보는 장례식. 그게 정말 품격 있는 이별입니까? 오히려 빈소를 차리지 않는 대신 그 시간을 오롯이 가족끼리 모여 고인을 추억하고 마지막 인사를 나누는 데 쓰는 것, 그것이 훨씬 더 고결하고 아름다운 이별입니다. 육개장 냄새 없는 장례식이야말로 고인과 남겨진 이들이 진심으로 연결되는 진짜 추모의 시간을 확보해 줍니다. 사회 시스템도 이미 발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의 복리후생 풍경을 보십시오. 과거엔 장례식장 입구에 누가 더 큰 화환을 보냈느냐가 권위의 상징이었습니다. 하지만 요즘 대기업들은 처치곤란한 3단 화환 대신 상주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장례 지원금이나 정갈한 과일 바구니로 대체하는 추세입니다. 입구를 가득 메웠던 화환의 권위가 무너지고 있는 겁니다. 조화더미가 사라진 자리에 실용적인 현금 지원이 들어오면서 장례식장의 허례허식은 기업 문화에서조차 퇴출당하고 있습니다. 보여주기식 행정보다 실속을 챙기는 시대 정신이 장례 문화의 뼈대를 바꾸고 있습니다. 지방으로 내려가면 이 변화는 더 처절합니다. 폐업한 장례식장 건물들이 무엇으로 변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놀랍게도 노인 요양시설로 리모델링되고 있습니다. 죽음을 처리하던 공간이 죽음을 기다리는 공간으로 바뀌는 이 아이러니. 이건 단순한 건물 용도 변경이 아니라 죽음 산업 전체의 구조조정을 의미합니다. 죽음의 양상이 바뀌고 산업의 중심축이 이동하면서 장례식장은 생존을 위해 간판을 바꿔 달고 있습니다. 인구 구조 자체가 기존 장례 시스템을 거부하고 있으니 이런 도미노 폐업과 업종 변경은 앞으로 더 가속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남의 일이 아닙니다. 바로 당신에게 닥칠 미래입니다. 만약 오늘 밤 혹은 내일 갑자기 부모님이 돌아가신다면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아무 준비 없이 병원 장례식장으로 달려가는 순간 당신은 그들의 가장 맛좋은 호구가 됩니다. 슬픔에 잠겨 판단력이 흐려진 당신에게 그들은 남들 다 이 정도는 합니다 라며 수천만 원짜리 견적서를 밀어넣을 겁니다. 사전 상담 하나만 받아뒀어도 500만 원이면 끝날 일을 준비가 없었다는 이유만으로 1,500만 원을 결제하게 되는 겁니다. 아는 것이 돈이고 아는 것이 당신의 가족을 지키는 유일한 방패입니다.
자, 여러분, 냉정하게 계산해 봅시다. 장례식장의 상술에 휘둘리지 않고 아낀 그 1,200만 원. 이 돈의 가치가 과연 어느 정도일까요? 이건 단순히 통장의 숫자가 아닙니다. 홀로 남겨진 배우자의 1년치 최소 생활비이자 손주들의 대학 등록금 한 학기분, 혹은 부모님이 생전에 그토록 가보고 싶어 하셨던 크루즈 여행을 몇 번이나 보내드리고도 남을 거금입니다. 죽은 뒤에 육개장 끓여내느라 이 돈을 태우는 게 아니라 산 사람의 내일을 위해 이 돈을 지키는 것. 이것이 2026년을 살아가는 우리가 정의해야 할 진짜 효도의 실체입니다. 죽은 자를 위한 허식보다 산자의 생존과 안녕이 우선이라는 것. 이제는 당당하게 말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지금 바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사전 장례 의향서를 밥상머리 공론화의 주제로 올리는 겁니다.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기력이 있으실 때 반드시 물어보십시오. 어떤 마지막을 원하세요? 라고 말이죠. 놀랍게도 웰다잉 교육을 받은 어르신들의 대다수는 나 죽으면 돈 쓰지 마라, 자식들 고생시키지 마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진심을 반드시 녹음해 두거나 글로 남겨두십시오. 이것이 나중에 장례식장에서 그래도 장남인데 이 정도는 해야지라며 훈수 두는 친척들의 입을 막아낼 유일하고도 강력한 방패가 될 것입니다. 부모님의 유지라는 명분보다 더 강한 힘은 없습니다. 우리가 장례식장 예약에 매몰되어 있을 때 정작 놓치고 있는 진짜 병목 구간이 있습니다. 바로 화장장 예약 전쟁입니다. 3일장이 4일장, 5일장이 되는 진짜 이유는 장례식장이 꽉 차서가 아니라 화장터에 자리가 없어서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이 하늘 장사정보 시스템은 예약 경쟁으로 불이 납니다. 장례식장의 화려한 꽃장식에 신경 쓸 에너지가 있다면 차라리 시스템의 병목 구간을 미리 파악하고 대비하는 게 훨씬 현명합니다. 고인을 모실 화장장이 없어 장례식장 안치실에서 며칠씩 대기하며 임대료만 내고 있는 상황, 그 비효율의 극치를 미리 알고 대비하는 것이 진짜 상주의 역량입니다. 이제 매달 돈을 붓는 선불식 상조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가입비도 월 납입금도 없는 후불제 상조라는 합리적인 도구가 이미 시장에 널려 있습니다. 필요할 때만 불러서 쓴 만큼만 내는 방식입니다. 미리 돈을 맡겨두고 업체가 망할까봐 전전긍긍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여러 후불제 상조 업체를 미리 비교하고 list up 해두는 것만으로도 당신은 장례식장의 바가지 상술로부터 완벽하게 격리될 수 있습니다. 합리적인 도구는 이미 우리 손안에 있습니다. 당신이 그저 남들 하는 대로라는 게으른 선택만 버리면 됩니다. 진정한 추모란 무엇일까요? 장례식장 복도에 진동하는 매캐한 육개장 냄새, 술 취한 조문객들의 고성방가, 구석에서 벌어지는 화투판. 이것이 우리가 고인에게 드리는 마지막 예우여야 할까요?
이제는 상상해 보십시오. 잔잔한 클래식 음악이 흐르고 가까운 가족들끼리 둘러앉아 고인과 함께 했던 행복한 기억을 공유하는 시간. 육개장 나르느라 지쳐 쓰러지는 대신 고인의 영정사진을 한 번 더 바라보며 마음으로 대화하는 이별. 그것이야말로 고인이 진정으로 원하던 마지막 모습일 것이며 남겨진 이들에게도 치유와 회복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변화는 결코 죄가 아닙니다. 당신이 무빈소를 선택한다고 해서, 조문객을 부르지 않는다고 해서 그 누구도 당신을 손가락질할 권리는 없습니다. 세상은 이미 변했습니다. 조문객들도 속으로는 직접 안 가도 되니 다행이다 라고 안도하는 시대입니다. 불필요한 죄책감이라는 감옥에서 이제는 걸어 나오십시오. 시대의 명령은 명확합니다. 낡은 허례허식을 과감히 버리고 실속과 진심을 챙기라는 것입니다. 당신의 선택이 대한민국 장례 문화의 거품을 걷어내고 더 건강한 이별 문화를 만드는 초석이 될 것입니다. 장례식장의 몰락은 우리에게 위기가 아니라 기회입니다. 형식이라는 가짜 껍데기를 버리고 추모라는 본질을 찾을 기회 말입니다. 남들 눈치 보느라 수천만 원을 불길 속에 태워버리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소중한 돈으로 남겨진 가족들의 눈물을 닦아주고 새로운 삶의 동력을 만드시겠습니까? 죽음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기억의 시작입니다. 그 시작을 바가지 육개장으로 장식할지 진심 어린 추모로 채울지는 오직 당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장례에 대한 생각을 바꾸는 계기가 되었다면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들려주세요. 나는 이런 장례를 원한다. 혹은 내가 겪은 장례식장의 황당한 상술 등 어떤 이야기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대한민국 장례 문화를 바꾸는 시작점이 됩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